그거네요. 쇼미 래퍼는 래퍼도 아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랑 같은 거.
어.
쇼미더머니 나오는 래퍼는 진짜 힙합이 아니다. 이런 거랑 같은 마인드가 있었던 거죠.
아, 홍대병이에요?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아, 오늘 또 이렇게 어, 조끼로 오늘 또 맞춰 입으시고, 예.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또 코드가 또 맞았네요.
위너에서 또 이승훈 저승훈 단독 게스트 최초.
아, 영, 영광스러운 제가 위너 멤버 최초.
어, 어, 또 우리 승윤 씨 최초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거의 반응이 이제 <laughs> 괜찮아야 되는데.
음. 십 년 전 버전이지만 오늘 좀 오디션 얘기도 좀 풀어주시고.
아, 오케이. 아, 오디션 썰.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아, 궁금한 게 나도 개인적으로 많아. 그래서 솔직히 승윤이랑 오늘 이렇게 일 대일로 토크를 한다고 했을 때 저도 이제 나무위키에 들어가가지고 좀 찾아봤어.
아, 저 검색을 해봤어요.
어, 그 전에 이때까지 좀 강승윤이 털어놓지 않았던 강승윤에 대한 얘기들을 좀 나는 오늘 좀 하고 싶어가지고 모셨습니다.
어.
저 매, 매니저가 뭘 좀 가지러 갔어.
뭐?
아, <laughs> 내가 준비한 대본이 따로 있어. 현장에서 배틀해, 나랑 피디랑. 내게 더 재밌어 이러면서. <laughs> 현장에.
아, 원래 그래요? 원래 그래요.
미국의 베어 그릴스 에스비에스에는 김병만이 있다면 와이지에는 강승윤이 있다.
무슨 소리예요, 그게?
생존 서바이벌 경연대회 전문가, 서바이벌에 미친 남자, 서바이벌 중독자 강승윤 씨를 모시고 오늘 본격적으로 밀착 토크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질문 있어요.
네.
자신의 친구를 따라 슈스케에 참가했다가 친구는 떨어지고 자신만 붙었다라는 사연이 있던데, 왜 굳이 친구는 떨어졌지만 나는 붙었고 이런 이 스토리텔링은 왜, 어, 스토리텔링 왜 들어갔습니까?
아, 왜 했냐? 어.
그 순간.
아, 어쨌든 그게 팩트니까.
어, 어. 본인을 좀 더 우상화시키려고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어, 그 이승훈 씨가 잘하는 거 아니야? 날 드높이기 위해서 동생을 깎아내리고 이승훈 씨가 잘하는 거 아니야?
아니 맞는데 그러니까 왜?
어? 네. 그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음.
저는 슈퍼스타 K에 참가할 의사가 없었습니다.
어, 왜요?
음악적인 프라이드가 또 있어가지고 난 회사 오디션이나 이런 걸 통해서 제대로 준비된 어떤 가수로 데뷔를 하고 싶지, 미디어의 힘을 빌리는 가수가 되지 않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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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네요. 쇼미 래퍼는 래퍼도 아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랑 같은 거.
어.
쇼미더머니 나오는 래퍼는 진짜 힙합이 아니다. 이런 거랑 같은 마인드가 있었던 거죠.
오케이, 컷! 멘트 좋았어. 방금 멘트 좋았어요.
<laughs> 좋았지, 좋았지. 아, 좋았지, 좋았지, 좋았지.
어, 어, 방금 그 전에 했던 내 멘트는 자르고 승윤이 입에서 나온 걸로 바로 써줘.
그 뭔가 홍대라던가.
어, 홍대병이에요?
아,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클럽에서 막 공연하면서 인디에서 시작하는 그런 걸 하고 싶었던 거지.
아, 그때 쥐뿔도 없었을 텐데 무슨 근자감으로 그때부터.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좀 어린 생각이었다.
어, 어. 어. 아니 근데 친구 따라 오디션 가면서도 뭐, 머릿속으로 생각을 많이 했네요. <laughs> 좀 튀기 위해서. 어, 따라가면서도 음.
뭘 할 거면 확실하게 해야 돼.
어.
친구는 그냥 기타 메고 그냥 그러고 왔는데 나는 기타는 빼서 여기다 앞에 메고, 그러니까 중절모를 꺾어 쓰고, 엄마 그 아이라인 펜슬 가지고 여기 막 라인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카메라 저기서 뭐 돌고 있다, 이엔지 카메라 돌고 있다 이러면은 바로 <laughs> 기타 치면서 노래 시작하는 거야.
어, 좀 특이하게. 어, 어. 아, 어. 어. 아니 친구 따라갔다면서 왜 이렇게 진심인 거예요 도대체?
이왕 할 거면은 <laughs> 제대로 해야 된다.
어.
어, 영상 남아있을걸요? 제가 그 막 뭐 이거 꿀렁꿀렁 하는 이상한 영상 있을까요?
음. 어, 댄, 댄스 추는 영상.
어, 그거 내가 학원에서 와이지에도 보내고 제이와이피에도 보내고.
어. 이 차, 이 차를 본 적 있단 말이야. 나 일 차에서 떨어졌는데 이 차까지 갔단 말이야, 강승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 그 학원들의 이런 그게 있어요.
어.
딱 연결점. 왜 우리 그 그런 커넥션에서 이제 제가 우리 학원의 약간 비밀 무기 같은
알지, 알지, 알지. 음.
<laughs> 뭐 어쨌든 떨어졌죠.
떨어졌어.
형편없으니까. 내가 제이와이피 오디션을 위해서 랩을 준비를 했어요.
어, 랩을 왜요? 원하지도 않아. 제이와이피는 원치 않았을 것 같은데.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남들 다는 외식 몇 번 한 적이 없었고 일터 나가신 어머니 집에 없으면 언제나 혼자서 끓여 먹었던 라면.
없어요. 여, 여. 좋아하던가요? 그걸 랩하니까?
안 좋아했으니까 떨어졌겠죠.
<laughs> 아, 그렇게 해서 와이지 연습생에 어, 되시고 데뷔 확신이 있었나요?
있었죠.
음.
아, 이건 확신이 아니고 사실 우리한테는 목숨이 걸린 일이었어요.
어.
예, 어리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데뷔 안 하면 진짜 군대 가야 된다. 와이지에서 계속 있다가 가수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목숨 걸고 한 거죠.
네, 좀 짧게 대답 부탁드리고요. 혹시 저는 노래를 못하는데 가수가 될 수 있을까요? 춤을 못 추는데 가수가 될 수 있을까요? 나이가 많은데 가수가 될 수 있을까요? 이런 뭔가 고민들에 대한 답변 들을 수 있을까요?
이게 본인이 준비한 인터뷰고 아까 거는 제작진 거였구나.
그렇습니다. 예, 예. 아니, 이거 와리가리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아, 그러니까 제작진 거 짧게 하라 그러는 거잖아 지금.
예.
세상에 사람들한테 음원을 발표를 하는 거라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유명 가수가 되냐, 많은 사랑을 받는 가수가 되냐라고 했을 때 그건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아.
음, 음.
지금 노래 춤 못하면은 나중에 어떻게 연습을 해서 할 수 있어.
음.
근데 재능이 없으면 안 돼, 솔직히.
그러면은 본인만의 그 오디션 현장에서의 노하우, 뭐, 어,
일단 돌발 상황들의 대처가 좀 빨라야 되는 것 같아.
어, 뭐 예를, 예를 들면 어떤,
기지를 발휘해야 돼. 형도 알잖아. 이승훈 씨가 갑자기 여기 장판이 돌아갔는데 그거를 갑자기 슥슥슥 하면서 이렇게 퍼포먼스로 소화를 하는 것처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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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드물잖아, 근데 그,
근데 그래도 바로바로 어, 해보겠습니다. 어, 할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다 하겠지만 실제로 그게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어버버 하다가
그 긴장해서, 어, 어, 어.
긴장해서 어버버 하다가 그냥
긴장 속에서도 여유를 찾는 게 중요하다.
네, 뭐 relaxing된 마인드가 사실 쉽지 않죠.
아니, 그러면 뭐 약간 좀 오디션에 대한 내용이 조금 지금 살짝 좀 약한데, 복면가왕을 육 연승을 하셨습니다. 뭐 어느 정도 급입니까?
역대 장기 가왕 탑 텐 안에 드는,
데뷔를 하는 과정도 서바이벌이었고, 그리고 연습생이 되는 과정도 서바이벌이었고, 데뷔를 하서, 해서도 계속해서 뭔가 그런 서바이벌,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아둥바둥 새로운 무대를 준비하고.
그죠? 서바이벌이었고. 예. 예. 어제도 불후의 명곡 녹화를 하고 왔어요.
아, 그러니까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어제 또 무대에서도 아무래도 그런 일반 무대랑은 경연 무대 좀 차이점이 있기 마련인데 어떤 포인트를 중점으로 좀 준비를 하나요?
음. 경연 무대는요, 무조건 그 한 곡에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내야 돼요.
그냥 두 시간짜리 콘서트를 그냥 삼 분 안에 넣었다고.
그렇죠. 원래 두 시간짜리 콘서트라면 우리가 페이스 조절을 하잖아. 이거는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응?
목 관리 필요 없고 여기에 모든 내가 할 수 있는 <laughs> 스킬과 어떤 에너지를 다 쏟아 넣어야 돼.
어.
그리고 나는 이 노래를 부르면 어, 나 한 일주일 동안 노래 못 불러도 돼.
어. 어, 진짜?
목이 가도 돼. 라는 생각으로 그냥 하는 거죠.
이거 과하지 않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집어넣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저는 좀, 좀 과하게 하는 스타일이에요.
오히려 너무 과한데 듣기 불편한데 이런 무대도 있잖아.
네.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죠. 어, 아마 시청자분들은 좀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아요. 다만 이제 거, 보통 경연 프로그램은 이제 녹화잖아요.
현, 현장 반응. 응.
현장에 있는 관객들의 투표가 중요하단 말이야.
그치, 그치, 그치.
현장에 있는 투표로 가는 거면 무조건 현장의 관객을 휘어잡을 수 있는 에너지를 발산을 해야 됩니다.
완전 도가 텄네요, 그쪽으로. 예.
아, 저는 진짜 약간 솔루션 해줄 수 있어요.
어, 진짜로?
누가 <laughs> 나 경연 나가는데 이거 편곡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면은 솔루션 해줄 수 있어요. 내가 그래서 회사에 친구들이 어디 뭐 복면가왕이나 이런 데 나간다.
아니,
내가 조금 이거를 터치를 해줄게.
어. 아니, 진짜 경연 무대 전문가야. 지금 승윤, 오디션을 심지어 보려는 사람들도 승윤이한테 만약에 어드바이스 받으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아니, 그러니까 내가 본 것도 많고. 백타, 일타 강사 뭐 이런 건 아니지만 팁을 드릴 수 있죠.
어. 이길 수 있는 음악인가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를 소화를 <laughs> 하는 거는 이제 본인의 역량이 중요하다.
어. 본인 실력이 돼야 어, 그 어느 정도 그 레벨을 맞출 수가 있다.
예, 실력이 일단 돼야 된다. 예.
어제 경연을 했잖아요.
네.
그리고 복면가왕이 어떻게 보면은 거의 한 삼 년 전이죠. 근데 그때랑도 솔직히 어떻게 보면 트렌드 차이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복면가왕이랑 불후의 명곡은 조금 성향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좀
복면가왕은 곡이 자유곡이다 보니까 조금 좀 광범위해요. 내 경쟁 상대들이 뭘 들고 나올지 전혀 모르죠.
아, 내 것만 열심히 하면 돼.
네. 네네. 근데 불후의 명곡은 레전드 가수의 곡을 부르잖아요.
어. 커버를 해야죠.
네, 가수의 곡들로 모든 사람들이 무대를 한단 말이에요.
네.
내가 이 곡을 빨리 선점하는 게 중요해요. 똑같은 사람들이 이 곡을 원할 수 있잖아요.
어떻게 뭐 가위바위보로 정하나요? 아니면 왕 작가님의 마음대로 가나요? 그럴 때는.
가위바위보로 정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어요.
아, 진짜로?
실제로 매니저분들이 진짜로 <laughs> 막 있는 어 방송국에 가서 진짜 가위바위보로 한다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좀 케바케인 것 같아요.
형, 형, 나 그거 가져와줘! 이러. 아, 진짜로? 확실히 경연 무대에 대해서 오늘 좀, 어, 궁금한 게 좀 속 시원하게 들어봤습니다.
네.
아, 그리고 요즘에 또 소년 판타지라고 또 남자 아이돌 육성 프로그램 프로듀서로 합류를 하셨어요.
예.
그런 친구들은 어때요? 요즘 트렌드가 어떤 친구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너무 이제 케이팝의 위상이 높아지면서 그냥 무작정 달려드는 친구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진짜로 가수가 하고 싶니? 약간 이런 느낌?
음, 내가 얼굴 좀 생기고 좀 어떤 피지컬이나 이런 거 좀 괜찮다고 생각하면은 무작정 나 한번 아이돌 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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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뭔가 음악을 사랑하는 느낌이 아니라 아, 그 아이돌이 되고 싶은 느낌?
어, 라. 그러니까 근데 그 중에서도 잘하는 사람이 많다.
음.
그러니까 옛날 우리가 준비하던 때보다는 훨씬, 아, 훨씬 상향 평준화돼 있다, 기본적으로.
십 년 전보다. 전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예전에 베이비 시절에 나는 스타가 되기 위해 태어났다고 했는데 그래서 스타가 된다면 지키고 싶은 철칙이 있나? 란 말에 겸손 그리고 대화하는 자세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요즘에도 뭐 작가님들하고 대화 많이 하시나요?
어, 많이 하죠.
음.
한 시간 인터뷰를 하면 십 초도 안 나가더라고. 십 초도 안 나가더라고.
이제 그걸 아는구나, 우리 승윤이가. 승윤이가 이제 그걸 깨우쳤구나, 십 년 만에.
일 초도 안 나갈 때도 있어.
그치만 나는 항상 작가님과 카메라에게 대화하는 자세를 어.
한 한 시간 하다가 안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세요 <laughs> 라고 하는 경우를 많아.
이때까지 쓴 한 말들은 못 쓰니까 어, 그 얘기를 확 해주세요.
어, 다 못 쓰고, 어, 어 그냥 이거 해주세요.
이런 방송국 놈들, 어, 지금 어디 지금 입맛대로 방송 만들려고.
<laughs> 내가 성심성의껏 겸손하고 대화하는 자세로 얘기를 했는, 하면 뭐 하나 하는데
어, 그러니까 우리도 십 년 동안 갈고 닦아온 노하우가 있는데 비법을 알려주려고 하니까
우승 욕심 나지 않으세요? 이런 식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laughs> 어, 어, 그,
어, 뭐 그래도 뭐 욕심은 나죠. 우승 욕심 있습니다.
어,
우승 욕심 있습니다. 이것만 나가는 거야 이제.
어, 그 전에 겸손했던 멘트들 다 빼고, 어, 어, 그럼 서, 서운하지 않아요?
어, 다 빼고 우승 욕심만 나가는 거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니 근데 그건 뭐 방송적으로 뭐 재미가 있으니까 예, 예, 예.
아, 재미가 있으니까.
뭐 인정하는 바죠 뭐.
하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겸손한 자세로 대화는 하겠다.
대화를 <laughs> 할 것이다.
어. 이런 방송국 놈들, 어, 지금 이렇게 근데 서바이벌 중독이다 보니까 승윤 씨가 십 년 뒤에서도 와이지에서 서바이벌 해서 이사직을 달 것 같은 멤버로 지금 선정이 되셨거든요.
<laughs>
그래서 와이지에서도 서바이벌 계속해서 살아남을 예정이신지, 십 년 뒤에도 와이지와 함께 어, 살아남을 수 있다면, 어, 그럼 와이지 대표님께 영상 편지 한번 짧게.
뭐 살아남을 수 있다면 네. 아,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은 <laughs> 인턴부터 시작해서라도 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시 서바이벌로 인턴부터. 어, 친구 강승윤에 대한 얘기들도 좀 짤막하게 물어볼게요.
네네.
드디어 탁구 서바이벌까지 진출하십니다.
<laughs> 그죠?
어, 도대체 서바이벌 중독자라는 말이 무색하게끔 계속해서 경쟁 사회에 참여하는 그 열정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예. 경쟁이 있어야 사람이 발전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와, 그 하다 하다 이제 그 탁구 서바이벌까지.
전 거기서 인생을 배웠어요.
어, 어떤 인생?
그 호동이 형의 그 열정, 그 형이 올 하면 저희 자, 자동으로 탁구다!
음.
이걸 해야 돼요.
어, 어.
파이팅을 올려주는 게 진짜 엄청나더라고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
제가 되지는 않고 그런 사람이 옆에 있으면 참 좋겠다.
음.
어.
그 저랑 살면서 화난 적이 있나요? 라는 질문을 <laughs> 분위기 환기용 질문으로 치기에는 갑자기 훅 들어오는데요. <laughs> 분위기 환기 맞아? 왜 문을, 문을 안 열어놨니? 왜 구 층 회의실에?
화난 적이 많죠.
어, 어, <laughs> 적이 많아요?
많죠.
작가님과 싸울 때가 많아요? 승훈이랑 싸울 때가 많아요?
<laughs> 별로 싸운 적이 없어서 그렇게 따지면은 작가님보다는 승훈이랑 <laughs> 싸운 적이 많은 것 같은데?
어. <laughs> 더 많아요?
<laughs> 난 작가님이랑 싸운 적이 없어.
아, 작가님이랑 그 뭐, 아, 왜 자꾸, 왜 자꾸 하기 싫은 곡 시, 시키지?
대화를 나누지. 대화하는 자세.
이러면서 막 다툼 그랬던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런 다툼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이렇게 또 승윤 씨와 밀착 인터뷰 나눠봤고요.
어, 어떻게 좀 내용이 나왔나 봐요?
굉장히 좋았어요. 오늘 처음 들었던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너무나 흥미진진했고, 그리고 사실 이게 대본도 두 개고 좀 중구난방식으로 좀 토크쇼가 진행이 됐는데,
네. 네. 아니 뭐 유튜버가 이렇게 그런 거죠. 아, 저는 그 인터뷰어로서의 어떤 자질을 봤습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도 고정 컨텐츠로 진행을 해주시면 좋겠다.
어떻게요? 다음에도 또 흔쾌히 제가 바쁠 때 한번 저희 채널에 메인으로 한번 나오셔가지고.
채널 제가 먹습니다.
어, 계약서 가져오세요 지금 당장. <laughs> 피디님 계약서 가져.
<laughs> 아니, 아니 요즘 약간 하기 싫어해.
양도 가능합니다.
어, 요즘 진짜 하기 싫어해.
계약서 가져오세요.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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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싫어한 적 없어. 오늘도 마치고 한 시간 동안 피디님과 일 대일 면담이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 유튜브 다 이제 다시 이제 틱토커로 가야 되나? <laughs> 이런 생각.
아니야 아니야. 승윤 씨 오늘 촬영 아, 흔쾌히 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귀찮잖아 지금 솔직히.
자, 이제 입 닫고 가주세요. 네. 입 닫고 이제 가주세요. 네. 아, 오늘 어, 고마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고생했어요.
어, 고마워 고마워.
예, 예. 인터뷰 잘하네, 인터뷰.
나는 춤을 춰 Let's dance flamenco Flamenco.